예, 박경호 요한복음 369절 말씀입니다. 이자에게, 이자는 이제 예수님이라는 문을 통해 들어간 자며 또 이제 예수님이 들어온 자죠. 그래서 이제 서로가 문이고, 그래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 거죠. 내 영이 있는데 내 영과 같은 용적의 영이 그대로 싹 들어온 사람을 말합니다. 이자에게 문지기가 열며, 문지기 열며, 문지기는 뭘까요 또? 문지기가요? 문지기가 아마 문지기는 이제 예수님에 대한 다른 표현일 수 있죠. 목자이시면서 문지기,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서 두들기시는데 들어오니까 동시에 또 예수님이 또 우리 문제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예수님께 마음대로 못 들어가죠. 우리가 예수님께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되셔가지고 들어갈 때부터 문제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원이 왜 안 되느냐? 구원은 예수님이 구원의 문지기예요. 문지기. 예수님이 안 들여보내요, 우리를. 왜? 들어오면 무죄하게 하는 우리 여기심이 주어지는데 예수님이 아무나 넣는 게 아니에요. 자기 그 안에. 그 구원이라는 가나안 바운더리는요, 예수님이 선별해 넣는 겁니다. 선별해서. 난 믿는데요가 되지 않습니다. 뭐가 돼야 될까요? 그것은 성령님을 통해서 변화가 돼야만 넣어요. 그게 거듭남이에요. 거듭남에 통한 자리 가운데 변화가 돼야만, 어느 정도나예요? 그것은 문지기신 예수님 자신이 결정합니다. 이 정도는 돼야 돼가 있어요, 기준이. 그래서 이제 거기 성결 정도가 정도 된 사람, 다시 말하면 악과 죄가 어느 정도 약해야지, 그냥 막 온갖 죄를 다 저지른 사람이 예수님에 못 들어온다? 못 들어와요. 성령을 통해서 변화받을 수 있어요. 구원 안 되는 거예요. 오늘날 구원이 오해돼가지고 뭐예요? 그냥 뭐 교도소에서 뭐 선교한다. 그들이 거듭날 수 있어요. 구원은 안 돼요. 구원은 그렇게 변화된 사람, 어떤 변화? 의인이라고 불릴 정도 변화.
불편하대만 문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넣어가지고 실제 우리를 아직 의인이 아니죠. 근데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무죄하다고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이 율법을 통해서 많이 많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회개하고 돌아서고 많이 죄를 짓고 과정을 많이 통과돼 가지고 드디어 이제 문지기 예수님께서 이제 자기 양 우리 자기 안으로 지금 우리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지기가 열며 양들은 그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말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성의 음성은요, 거듭날 때부터 가능해요. 성의 음성은요. 성의 음성은요, 거듭날 때부터 가능하고, 제가 중3 때, 중1 때부터 중3 때까지 이 류마티스 때문에 뭐 가방을 친구가 들어줬죠. 뭐 걷기 어려워. 진짜 체력 1000m 못 달렸죠. 근데 이제 그때 아픈데, 근데 이 무릎에 이제 손을 댔을 때는 감동이 와가지고 손을 대고서 했는데, 그때 이제 놀랍게도 한 번에 완치가 됐죠. 성염성은 그때 시작된 거죠. 이미 저한테 감동 가운데 손을 대라가 왔고요. 대라 왔고. 그러니까 이제 성염성이라는 거는요, 음성은 구원 새기는 게 아니에요. 음성은 거듭날때 가능해요. 예. 또는 이제 거듭나지 않아도 생명 단계에도 감동은 있을 수가 있어요. 감동은요. 감동. 제가 이제 거듭나기 전까지 저도 감동이 있었거든요. 감동. 이 감동은, 그러니까 감동성 음성 아니에요. 물론 하지만 성의 감동이라는 게 있어요. 생명 단계. 그러니까 이 감동이나 성의 음성은요, 이것은 여기 음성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음성을 이해할 때 그 음성을 이게 우리가 말하는 감동 감화로 이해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거듭남에 있는 거에 바로 이게 이고요. 이건 뭘까요? 이것은 구원 안에 있을 때의 음성이에요. 이거 뭘까요? 음성은요, 바로 나에게 뜻을 주시는 거예요. 뜻. 사람은요, 지정해 있는데 사람은 뜻에 의해서 움직이죠. 뜻에. 그 뜻을 갖고 움직이는데 그 뜻이 만약에 내게 주어지면 그 사람은 뜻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런 음성을 이해할 때, 아, 나는 음성을 들어. 그거는 뭐 가능해요. 구원 안 받아도 가능해요. 성령음성은요. 얼마든지 가능해요. 구원 안 받아도요. 뭐 성령음성 넘칠 수도 있어요. 발람은 뭐 예언이 막 100% 나와서 지옥 갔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뜻으로 선포된 말씀. 그러니까 이제 로고스가 진리잖아요. 로고스가 진리인데, 레마는요, 그 로고스가 나한테 뜻이 되는 거예요. 그냥 로고스가 당연히 뜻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음성을 듣는다, 넌 먹고 마신다, 이런 개념 똑같은 건데, 이게 떡상에서 먹고 마신다, 음성 듣는다, 이것은요, 무슨 교제한다, 전부 다 이거는요, 사실은 잘못된 사람들 말이고요. 내가 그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고, 이건 어떤 사람들의 얘기들이에요. 몰랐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뜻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게 음성이에요. 음성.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세계가 아니거든요. 이런 세계가 아니고 음성은요, 로고스가 레마화되는 현상, 나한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나한테 주관돼가지고 뜻대로 살게 되는 거야. 이게 음성이지. 아, 내 무슨 음성을 뭐 들었나는 둥. 응? 그거는 그냥 일반적인 성령의 음성 현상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이렇게 주님의 계시라든가 이런 내용들은 이거는 그냥 구원도 아니고 이건 그냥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심지어 기독교 아니어도 가능한 세계거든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음성을 놓으면 안 됩니다. 성령 음성은요, 항상 가능한 거예요. 이거 가지고 구원을 평가하시는 거 아니에요. 성령 음성을 말한다고 대단한 것도 아니고 성령 말씀을 대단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이건 다른 거예요. 이거는요, 바로 선포된 말씀을 의미해요. 음성은요. 이것은. 그래서 이제 그 뜻에 따라서 내가 그냥 뜻이 주관하는 거죠. 생각하고 라고 행동하니까, 그러니까 뜻대로 살게 되는 거죠. 음성을 들으면 그는 자기 자신의 양들을, 그는 예수님이죠. 사실은 그리스도죠. 우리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는 자기 자신의 양들을, 그렇죠. 이제 소유가 내가 아니죠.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기 전에 먼저 십자가가 치러집니다. 그냥 우리에게 못 들어오세요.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를 치르셔가지고 고통을 지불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것이지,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은요, 그냥 무슨 뭐 귀신 오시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귀신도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귀신 오시면 똑같아요. 우리에게 뭐예요? 들어올 때 십자가를 지불하고 오신 거예요. 개별적으로. 그래서 한 명 한 명이 십자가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2000년의 십자가는요, 사실 나 한 명이 지불된 사건을 묘사한 거예요. 그 2000년의 그 성경이. 그게 이 사건, 막 군인들이 막 그냥 막 때리고 막 굿하고 막 옷을 찢기고 막 뭐 옷을 벗기고 막 이제 뭐 가시관 속에 저번에 이 내용들마다 이것이 옛날 얘기 아니게요. 그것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지불되는 그것을 하나의 영상으로 나온 거예요. 이 2000년 사건으로. 뭐요? 나 한 명을 구원하기 위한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구원이 엄청 어려운 거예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불되는 거예요. 그 고통들이요. 그래서 나한테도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소유가 되는 소유가요. 내 소유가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이제 들어준 다음에 열받을 수가 있죠. 어제 하나님께서 우리 임금님 기도하는데 내가 너를 구원한 것을 후회한다. 너를 구원한 것을 후회한다. 온통 뭐 자기 생각밖에 안 해. 뭐 교회 생각 안 해. 하나님 생각 안 해. 그래서 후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요? 우리가 지불하면 후회하겠어요. 내가 너무 큰 고통을 지불했는데 얘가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우상을. 지 아들이라는 우상, 자기라는 우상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후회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불함은요, 이것이 없다면 이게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기독교는요, 내게 대한 십자가의 지불이 따로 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뭐예요? 내 죄 때문에 십자가 달린 것이지 우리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는 생각할 때 우리 주를 위하여. 그거는 가짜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주를 위해서. 뭐. 우리 인류를 위해서. <laughs> 그거 아니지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래서 내게 들어오실 때 지구 영문 밖에서 감당하신 다음에 드디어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드디어 영광을 얻으신, 영광을 해요. 얻으시는 거예요. 영광을. 얻으시고 드디어 나한테 그리스도로서 드디어 좌정하시는 거예요. 근데 들어온 다음에도요, 후회하기도 하고요. 사울처럼 하나님이 너무 고통스러워하죠. 왜요? 그 <clears throat> 십자가를 지불한 대상이 뜻대로 살면 영광을 받는데 못 사니까 너무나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자식 진짜 무슨 다 키워놨는데 자식이 불효합니다. 어떻습니까? 갑이 찢어지는 거죠. 왜요? 내가 드린 공로가 있는데. 똑같은 거예요. 나한테 드리는 공로가 드러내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목숨을 드린다고 할 때 사람들이 무슨 왜 드릴까 하나님 앞에? 이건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을 주셨기 때문에 나도 목숨을 드리는 거예요. 생각할 때, 야, 기독교는 이상한 종교다. 야, 막 목숨 걸고 하네. 참 저렇게 어디였나? 그거는 거꾸로 그렇지 않은 게 다 가짜야 되는 거예요. 아니, 믿지 말라, 그 얘기. 믿지 말라. 왜? 주님께서 십자가에 주시고 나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게 진짜 종교인데 어떻게, 야, 그렇게 믿지 마. 그것이 가짜예요. 꼭 가짜예요. 그래서 많은 성령 역사가 뭐예요? 다 순교 역사고 뭐예요? 다 핍박 역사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왜 했느냐? 당연하죠. 나도 십자가를 지는 거죠. 십자가를. 나도 순교를 당하고요. 목숨을 지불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제 그 자기 양들을 이름을 따르며, 이름이 어디면 이름이요? 이름은 생명책이 있죠. 사실은 우리가 이름이 이제 예수님 마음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이라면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지옥에는 이름이 없어요. 마귀 세계는 이름이 없어요. 마귀 세계는요. 내 믿음의 세계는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뭐요? 예수님 마음에 이름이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뭐요? 사라에게는 사라. 이름을 주어집니다. 뭐예요? 이 시몬에게는 베드로 주어져요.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알고 있는 이름과 다른 나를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생명책 이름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 부르는 건가? 그것은 나를 기억하셔가지고 나를 생명 안에 나를 있다고 좀 선언하시는 거예요. 생명 안에 있다고. 그래서 이제 이름을 따라 부르며 그들을 데리고 나간다. 아니, 어디로 데리고 나가실까요? 데리고 나간다. 데리고 들어온다. 어디로 데리고 나가시죠? 그것은요, 예수님께서 실제 우리를 인도한다는 겁니다. 인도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인도한다는 것은요, 실제 우리에 대한 우리가 내 인생에 대해서 내가 의도와 관계없이, 내 결정 관계없이 주권적으로 나를 움직이는 걸 말합니다. 움직이는 거. 아브라함이 주권적으로 가나안 땅에 왔죠. 주권적인 역사예요. 데려나간다. 그러니까 이제 나를 주권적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얘는 내 인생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 스스로 마음대로 나를 역사하는데 스스로 이제 노아에게 방주 짓게 하고 주권적으로. 주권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내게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나의 주인 돼가지고 뭐요? 마음대로 이제 나를 이제 쓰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나는 주의 종이 된 거죠. 예수 나의 주인이 되고, 이게 그리스도로서 종으로서 드디어 이제 마음대로 나에게 역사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내 인생은 내 인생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나를 붙잡은 거기 때문에 이제는 내게 없어요. 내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움직여지는 거예요, 사람은요. 에논 동해가다가 승천하기도 하고요. 엘리야 같은 경우도 막 움직여, 시내가 갔다가 또 저기 삼성 가부에 갔다가 막 움직여지는 거 막 그냥 인생이 막 시내가에서 그냥 배꼽 쫄쫄 굶으면서 까마귀 먹다가 또 가부한테 가가지고서 구박당하면서 나 아들 살려내기도 하다가 또 아합한테 가서 소리 지르다가 또 도망가기도 하고. 왜? 내가 이제 이렇게 이제 움직여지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나한테 계심에 대한 증거죠. 그래서 더 이상 주권의 상실이죠. 그래서 이 머리를 쓰지 못하죠. 머리가 하나님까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 인간이 사라진 거죠. 그래서 또 다른 것으로의 변화죠. 그게 구원의 세계인 거예요. 구원은 관념이 아닙니다. 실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과의 내 관계, 나와의 관계인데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제 살아계셔가지고 관계 가운데 역사하는 것이 구원이지, 그냥 무슨 내가 무슨 들었네, 봤네, 익혔네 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역사? 네, 주인으로 역사, 주권자로 역사, 주권자. 주권자라는 게 항상 존재하지 않습니까? 회사에서는 사장, 이 군대에서는 최고사령관. 거기서 움직입니다. 밑에 사람들이. 주권자, 왕 앞에 백성들, 종들, 주권자가 있는 거예요. 그 주권자의 변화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일어나는 거, 실제 주권자니까 이제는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빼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이 기독교는요, 기독교는 생사여탈권이 맡겨진 거 하나 앞에요. 기독교는 이게 그냥 적당히 어떤 걸 믿고 바라는 게 아니에요. 적당히 섬기는 게 아니죠. 기독교는요, 아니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야. 인생. 그냥 다 끝장나버리는 거야. 인생이라는 게. 여기에 끝장나버리는 것이지 적당히 하나님을 믿고 따라다가 했다가 아니래도요. 그냥 하나님 그냥 목 맨 거죠, 뒤인지. 왜? 누가 들어왔는데 내 안에 개가 들어옵시오. 내가 개가 되는 거지. 아니었어요? 개가 들어오면. 그런데 내 들어보니 성자 안에 들어있어. 당연히 내가 신처럼 되는 신처럼. 신자 말씀이죠. 아니, 신이라 하지 않냐. 신이라 하지 않냐. 왜? 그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들어온 존재가 나를 주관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인생들은 뭐다? 자아와 또 뭐예요? 육신에 있는 귀신 때문에 늘 죄를 짓고 사는데, 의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나를 의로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예수를 인도하시는데 내가 또 다른 존재로 변할 수밖에 없죠. 또 존재로서. 짱발장이 변하는 것처럼 똑같은 거죠. 우리가 완벽한 변화예요. 이건 완벽한 변화. 완벽한 변화이지 부분 죽는 게 아니죠. 완전히 새 사람 되는 거예요. New thing 되는 거예요. 왜요? 그분이 살아계시는데 내 안에 계시는데 그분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 안에서 나를 인도하시죠. 이제 구원과는요. 구원은 이게 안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 살아계신 그분이 우리에게 들어오기까지 뭡니까? 우리가 이제 거듭난 다음에 많은 노력과 성결의 애씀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결을 하기 위해서 부흥회를 많이 가야 되고, 옛날 같은 경우에 수련회를 많이 가야 되고, 수련회. 왜요? 죄를 씻는 장소를 많이 가야죠. 그래야만 우리가 성결한 다음에 성결해야만 구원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성결운동은 구원운동이 되는 거예요. 성결운동. 과거에 성결운동, 많이 죄를 씻는 그런 운동들이 없다면 구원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결운동 위에 구원이 존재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성결운동이 없는 오늘 현대는 이것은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눈물로 회개하는 이것이 하루도 아니고 1년 아니고 많은 세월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은혜 받기 위해서 손 들고 6개월을 기도했고요. 추운 데서 10년을 기도했고요. 은혜 받기 위해서. 이 은혜 받기 위해서 진짜 뭐 수많은 애를 써온 거죠. 물론 그것도 구원이 아니에요. 뭐 어디서 구원받기 위하여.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요, 너무너무 많은 것을 지불해야 됩니다. 구원 다음에도 지불할 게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세계를 작게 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세계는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서 어떤 것도요, 더 놀라운 것도 없어요. 세상에서 뭐 되는 거 끝나는데 이것은 영생과 관계된 거예요. 당연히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여기에 모든 것을 할애하는 게 마땅한 거예요. 이건 우리의 모든 것을 들어도 아깝지 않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노력을 살살한다? 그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온 노력을 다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여기 대해서요. 그러니 그냥 내가 좀 애쓴다고 된다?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된대요. 우리는 구원에 올인해야 되고요. 영생에 올인해야지. 이것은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이것은요. 그러니 다른 거는 중요하지 않죠. 다른 거 잘 못하고는 관계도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것은 이 땅에 불과하지만 이건 영생이기 때문에 여기에 모든 걸 투자하는 거예요. 남들과 관계없어요. 이건 내 문제이기 때문에. 내 인생인데 누가 뭐라는 거예요. 내 인생에 대해서. 눈이 어두운 장님의 세대에 이 천국을 위해서, 영생을 위해서 모든 걸 지불하는 게 그것이 현명상입니다. 아시겠습니다.